그 일자리를 좀 찾아보니까 서울 쪽에는 일이 없더라고요. 뭐 노가다 일용직으로 일을 많이 했죠. 그래 집이 없이 그저 여기저기 떠다니다가 이 속초로 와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여기는 뭐 치사하게 그릇도 그렇고 뭐 그게 없으니까 우리도 화장실에서 모든 걸 해결해야죠. 주방이 없죠. 그 밥솥이 저건 이걸 돈 다 모아 하나 싸고 뭐 밥맛이 없어. 국가에서 긴급 지원금이 사십칠만 원인가 나와요. 지금 삼십오만 원 그 내고 나머지 돈으로 인들이 쪼개서 조금씩 뭐 컵에다 라면을 끓여서 먹던가 그래서 살고 있죠. 음, 당뇨가 심하고요. 무릎 관절 쪽으로 무릎 심하게 지금 정신과 지금 치료를 받고 있어요.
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의 십일조 함께 하시죠.